우리 이따가 병아리 보러 갈래? 좋아. 나랑 같이 가자. 친구의 이 말을 듣자마자 학교 후 교문 앞에 옹기종기 모여본 경험이 있다면 당신도 어르신의 길로 접어들었단 뜻이다. 학창시절 학교 후 교문 앞에 모여 병아리를 보러 가곤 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학생들에게는 이 상황이 익숙했다. 삐약삐약 소리를 내며 박스 안에서 모이를 먹던 병아리들. 종이 상자에는 노란색 병아리가 주로 있었지만 분홍색, 초록색으로 염색된 녀석들도 몇몇 볼 수 있었다. 당시 이 병아리들은 한 마리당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면 분양받을 수 있었다. 저렴한 가격에 귀여운 자태를 뽐내는 병아리와 함께 지낼 수 있다는 기대감에 병아리를 집에 데려가는 아이들 역시 수없이 많았다. 최근 에스엔에스에는 어릴 때 학교 끝나면 병아리 보러 뛰어가곤 했던 구십 년 대생들이 있냐는 게시물이 올라와 누리꾼들이 향수에 빠졌다. 당시 학교 앞에서 팔았던 병아리는 대부분 수컷이다. 박스 한 구석에 바람막이를 가리고 백열등을 켜 충분히 보온해주면 쑥쑥 자란다. 크기가 같은 다른 반려동물에 비해 소음은 심한 편이다. 밤낮으로 삐약삐약 외쳐대는 소리를 듣다 보면 어느새 병아리가 아닌 닭의 형체를 보인다. 실제로 여러 누리꾼은 소중하게 길러 병아리에서 닭까지 키워본 적이 있다. 닭이 된 뒤에는 시골집에 보낸 적 있다. 그냥 다 앙증맞고 귀여웠었는데 등의 반응을 보였다. 당신 또한 학교 앞에서 녀석들을 살펴보다 병아리에서 닭까지 키워본 경험이 있는가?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추억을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자.